그대로.
예, 여기 지금 움직이게 하는.
그 영화 그 토이스토리
<laughs> 네, 네.
네.
그거 똑같은 게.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laughs> 저거 450개 오늘 다 마무리 하셔야 되거든요. 저거? 네. 할 수 있는 데까지 도와주셔야 돼요. 자, 오늘 할 일이 많지만, 자. 세팅한 거를 네덜란드로 보내려고 준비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이거 하나 해드릴게요.
샘플로.
네. 구멍을 잘 찾아서 넣어주셔야 막 꾹 밀어주시면 조금 편하실 것 같아요. 하시면서 이제 노하우가 생길 건데, 35나 40까지만 내시면 돼요.
네네네. 근데 대표님, 제가
네. 근데 조금 어설픈 것 같은데.
<laughs> 이 보기에는 쉬웠는데 이제 앉아서 하니까 안 돼.
그렇죠?
서서.
그 공기를 멈춰주지 않게 하면, 네, 여러 번 해야 되겠죠? 여기를 이런 식으로 하고 약간 공기만 좀 나와 있으면 이렇게 밀어서 넣어주시면 돼요.
그냥 비닐에다가 이렇게 묶어갖고 줘도 되는데 왜 굳이 굳이 힘들게 일일이 잘 들어가지도 않은 걸 왜 이렇게 다 넣어요?
<laughs> 이거를 어떻게 하면 잘 보낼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이렇게 지금 약병을, 얘를 공장에서 400개 정도 갖고는 공장을 돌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것도 다 수작업으로 하는 거예요.
일일이 수작업.
네, 우리 전통 이러한 신발들을 외국 사람들이 관심 가지고 만들어 보겠다고 하니까 정말 기쁜 마음으로 하고 있어요. 빨리 좀 잘 좀 해봐요.
아니 그러니까 이거 성질 급하면 못 하겠네, 이것도 진짜.
빨리빨리 좀. 이거 아니 지금 닥종이 인형은 만드는데 4개월 걸려. 4개월 동안 있을 거예요 지금? 여기 있을 거예요?
하나 만드는데?
그럼요.
<laughs> 이게 쉬운 일이 아니네.
현재 여기 전주에 한지 장인이 4분이 있는데 그분이 한 분이 이곳에서 지금 한지를 뜨고 있어요.
응, 응. 와, 여기서 뜨고 있다고?
빨리 와, 빨리.
죽순 게 아니고? 우와.
한지 고무신 할 때 필요했던 종이들이 있어요. 그러면 제가 이렇게 필요한 종이를 이렇게 꺼내 놓으면 우리 주인 어른이 딱딱 해주세요.
이게 좋아나는 공장도 있고요.
네.
근데 어떻게 이렇게 닥종이 인형?
네.
뭐 처음부터 어떻게 이 길로 어떻게 뿅 이렇게 오신 거예요?
그런 건 아니고 저도 한 29년 전에 이제 처음 시작할 때는 퇴계로 시작을 했지만 그때는 이렇게 멋지고 막 잘 될 거라는 생각은 하지 않았고 그냥 그 길을 오랫동안 오다 보니까 왔고, 전주하면 한지하기 때문에 전주 한옥마을에 꼭 공방을 하나 갖고 싶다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그게 이제 이루어진 거예요.
맞아, 맞아. 꿈이 이루어지셨네요.
그렇죠.
아까 막 우리 닥종이 인형, 또 뭐 한지 인형 이렇게 따로 두 개가 있는데 이게 뭐 달라요?
어, 어, 아니에요. 똑같은 말이에요.
왜 똑같은데 다르게 <laughs> 말해요?
아, 왜 그러냐면 닥종이라는 말은 좀 신세대에서 불려지게 된 거고, 인형을 만들면서 한지 인형이라고 하지 않고 닥종이 인형이라고 해서 닥종이가 온 거고, 닥종이는 한지와 같은 말이에요.
헷갈리게. 더운데 오시느라고 수고 많으셨어요.
아유, 이쪽으로 오세요. 신발 만들 거예요? 네, 좋아요. 신발은 이렇게 여자 신발이고 남자 신발이 있거든요. 손에다 묶기는 하지만 이거는 밀가루 풀이에요. 응? 선생님이 인형을 만들 때도 이 풀을 가지고 사용하거든요.
이게 뒤집어져 있다.
뒤집어진 반대편에다가 그렇게 해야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다 한번 발라서, 발라봐. 쓱쓱쓱.
이렇게 하고 싶어.
옳지. 하나 봐봐.
이런 면이 더 좋아? 그럼 풀을 다시 뒤쪽에다가
여기도 되게 좋은데 여기가 너무 여기.
왜 그 박이야?
에? 그냥 그렇게 썼어요.
아,
자기 사인이야?
아.
봐보세요.
원래는 박혜인이에요.
아니, 그래요? 근데 여기 이게 더 두꺼운 거.
잠깐만요. 줄 건 없고 이거 선물, 이거 선물.
저 과자 끝났는데?
헐. 아, 그래도 내 성의를 봐서 먹어라.
아니, 저 살 빼는 중.
아, 살 빼는데. 아, 그냥 그래도 가라야.
아니, 동생.
<laughs> 그래?
아, 그래, 동생. 아, 역시 오빠.
나 진짜 너무. 네.
스톱모션이라 그래서 인형을 1초 찍는데 24장의 사진을 찍어서 계속 연결. 우리 옛날에 끝에다 뭐 그림
맞아.
책자.
그려가지고 막 넘기면.
만화식으로
네네네.
네네.
만화로 동영상 만드는 거.
그렇죠.
예, 근데 얘는 실제로 인형으로 만든 거예요. 인형으로.
그대로.
그네.
예, 여기 지금 움직이게 하는.
응.
이렇게 움직이게 영상을 찍었어요.
음. 당나무 인형을 실제로 보고 저걸 아까 애니메이션 할 때 저거 어떻게 애니메이션화 해? 했더니 완전히 그 영화 그 토이스토리
<laughs> 네네.
네.
그거 똑같은 게.
아.
그래서 아니 오늘 저도 저 일일 알바로 왔는데 계속 이게 하나하나 한 땀 한 땀 해야 되니까 제가 여기 와서 사람이 돼가고 있는 중입니다.
닥종이 하면은 뭐.
뭐 이게 저 스승님 되십니까?
그죠, 오늘 스승님. 아유.
오늘 <laughs> 알바생이에요, 알바생.
<laughs> 일일 알바.
아, 알바생이에요?
일일 알바, 일일 알바. 네.
네.
오늘 너무 애썼어요. 힘들었죠?
아니요, 제가 한 게 없는데요. 근데 진짜 제가 오늘 느꼈는데요. 아, 내 성질이 이렇게 급한지 몰랐어요. 네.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그럴게요. 제가 오늘 이 일하면서 조금 사람이 더 된 것 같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닥종이 여러분 체험 오세요. <laughs>